네, 서울 서부지법에 나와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영장 실질심사는 조금 전인 오후 2시를 조금 넘겨 시작됐는데요. 수감 상태인 윤 대통령은 오후 1시쯤 서울구치소를 출발해 영장심사가 임박한 1시 55분쯤 이곳에 도착했습니다. 윤 대통령의 모습을 볼 수는 없었는데요. 취재진이 미리 포토라인을 만들어놨는데 윤 대통령은 호송차에서 내리지 않은 채 곧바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갔습니다. 윤 대통령 측 석동현 변호사는 그보다 앞서 법원에 도착해 윤 대통령의 입장을 대신 전했습니다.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는 국민들이 알 수 없는 수많은 고뇌를 거친 것이고 일반 국민들이 함부로 판단해서는 곤란하다고 말했습니다. 영장 심사 결과는 이르면 오늘 밤이나 내일 오전 중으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앞서 윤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심사 결과가 청구서 접수 시점부터 33시간가량 걸렸는데요. 현직 대통령 신분인 만큼 구속 결정이 미칠 수 있는 파장이 크기 때문에 심사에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다는 법조계 전망도 있습니다. 만약 구속영장이 발부된다면 현직 대통령이 구속되는 헌정사상 초유의 사태가 됩니다.
증거는 차고 내던데.
향후 윤 대통령 측에서 구속 적부 심사를 청구할 수도 있지만 법원에서 이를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입니다. 지금까지 서울 서부지법에서 MBN 뉴스 안정모입니다.